안녕하세요, 썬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08년식 아반떼입니다. 08년식 아반떼를 알아보기 전에 동일한 라인의 최신형 19년식 아반떼를 간략하게 보고 08년식 아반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실제로 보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 다음으로는 사전에 준비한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19년식 아반떼의 스펙은 가격은 1,404만원부터 2,454만원으로 측정되어 있으며 연비는 10.6에서 17.8km/l다. 출력은 120에서 136 HP, 토크는 15.5에서 30.6kgm이다. 배기는 1582에서 1598cc, 엔진은 i4로 자연 흡기한다. 전장은 4620mm, 전고는 1435mm, 전폭은 1800mm, 축거는 2700mm이다. 특징은 간단하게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1.6 엔진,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장치, 어드밴스드 에어백, 안전하차 보조 기능 등이 있다.
여러분 진짜 재미없죠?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노재미예요. 19년 전 이렇게 좋은데 과연 I come back home. 과연 약 10년 전으로 돌아가 08년식 차는 어떨지 궁금하다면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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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이제 차를 보셨다면 아까처럼 노재미 준비 자료를 보시보겠습니다.
먼저 아반떼 08년식 차량 스펙을 보시겠습니다. 가격은 1140만원부터 2090만원으로 측정되어 있고 연비는 12.8부터 21km/l로 가솔린과 디젤 두 가지 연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력은 117에서 143hp, 토크는 15.6에서 26.5kgm, 배기는 1582부터 1975cc입니다. 엔진은 1.6 VVT, 1.6 VGT, 2.0 VVT입니다. 전장은 4505mm, 전고는 1480mm, 전폭은 1775mm, 축거는 2650mm 정도입니다. 2008년형 아반떼는 기존 S16 프리미엄급 이상 모델에만 기본 적용되었던 동승석 에어백을 전 모델에 기본 적용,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의 안전도 한 차원 업그레이드했다. 또한 일부 trim에만 적용되었던 후방주차 보조 시스템, Auto Right Control, 수동식 telescopic steering wheel 등 각종 첨단 편의사양의 선호도가 높아 이를 확대 적용, 중형급 이상의 편의성을 제공토록 했다. 옵션 구성이 많은 건 아니지만 BDC, ABS 등 안전성이 좋고 내부 열선 시트, 핸들 리모컨, 오토미션, 시거잭 동승석 에어백이 있습니다. 또한 순정 스펙으로는 내비게이션이 포함되진 않지만 매립형으로 따로 설치할 수 있으며 매립형이 아니더라도 따로 내비게이션 설치할 경우 AUX선을 이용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전 차량들과 달리 감마 MPI 엔진을 적용하여 연비와 힘이 더 좋아졌고 multi-link 서스펜션을 적용하여 승차감과 안전성을 더 좋게 만들었다. 08년식 아반떼는 동년식 준중형 차량에서는 꽤 많은 판매량을 가지고 있었다.
08년식 아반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동년식 최대 장점은 리터당 10km 초반의 연비인 것 같습니다. 낮은 출력, 토크, 차단 자동 변속이라 고속주행에는 답답함이 있을 수 있지만 국내에서 주행하기에는 불편함이 없는 듯합니다. 지금까지 미숙한 영상을 봐주시느라 감사했으며 지금까지 썬다리였습니다.